두부를 제가 예전에 치즈 두부를 말씀을 드렸죠. 체다 치즈나 파마산 치즈, 기타의 치즈를 가지고 넣어가지고 모짜렐라 치즈도 가능합니다. 두부를 만든다고 소금간이 있고요. 그 다음에 두부를 가지고 달걀하고 같이 섞어 가지고 달걀 두부 만드시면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소금간으로 하셔도 되고요. 소금 후추 넣는 경우 또 참치 액젓과 간장을 좀 넣어 가지고 만드는, 근데 마늘을 갈은 것을 넣어 가지고 하는 것과 하지 않는 것. 마늘 갈은 건 익힌 거를 넣으셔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셔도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유자청, 레몬청, 딸기, 바나나, 망고, 사과, 배, 귤, 오렌지, 파인애플, 자몽 또는 수정과청, 이렇게 생강청 이런 것들을 같이 과일청들과 잼을 곁들여서 만들 수도 있습니다. 또는 생크림을 넣거나 우유를 넣거나 이렇게 해서 뭐 두유를 넣거나 이렇게 마요네즈를 넣어서 만드시고 그런 종류의 우유를 두부를 만드시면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남의 기술 도둑질하지 맙시다.